그렇게 버티면 계속 뼈 부러지고 압박골절 계속 생기고. 보통 일반적으로 허리를 망가뜨리는 생활 방식 얘기하면 제일 중요한 거는요, 제일 중요한 건 배에 힘을 빼고 있는 겁니다. 꾸부정, 배에 힘을 빼고 있는 게 꾸부정인 거랑 똑같은 거. 환자분들한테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드려요. 자세가 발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얘기 아니고요. 배에 힘을 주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환자분들이 바른 자세가 뭔지 몰라서 안 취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유지를 못하는 겁니다. 바른 자세를 하면 뭐예요? 금방 유지가 안 되는데. 그럼 유지를 하려면 뭐 하냐면 코어에 언제나 힘을 주고 숨을 쉬는 습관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바른 자세라고 말하지만 저는 구부정하게 있는 습관이 안 좋다고 말하지만 저는 배에 힘을 빼고 있는 습관이 안 좋은 거라고 보통 말씀을 드립니다. 아랫배에 힘을 잘 주고 있으면 자세가 나쁘더라도 허리에 떨어진 힘이 잘 차단이 됩니다. 배에 힘을 주지 않고 하는 습관이 제일 안 좋으신 게 맞고요. 배에 힘을 빼고 있으면 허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달리기 할 거나 물건을 들거나 앉았다 일어서거나 모든 동작을 할 때 배에 힘을 잘 주고 있으면 허리에 떨어진 힘이 계속 완충이 됩니다. 근데 환자분들이 해보시면 알아요. 내가 자세를 막 바꾸고 할 때 배에 힘을 주고 자세를 바꾼 거랑 배에 힘을 안 주고 바꾼 거랑 바로 배에 힘을 안 주고 더 아파도 너무너무 잘 아실 수 있으시고요. 평소에 앉아있을 때 좀 바로 꼿꼿하게 앉으시려고 하셔야 됩니다. 이게 꾸부정하게 있으면은 허리 앞쪽에 디스크의 압력이 확 높아지면서 허리가 빨리 망가지실 수 있거든요. 배에 물건을 드실 때 언제나 배에 힘을 주고 물건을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물건을 드실 때 배에 힘 별로 안 주시고 물건 드시는, 다리 허벅지 힘으로 물건 들거나 팔 힘으로 물건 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그러면 크게 큰일 나고요. 그리고 연세 높으신 분들은 앉아있는 것도 상당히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배에 힘을 주고 앉아 있었는데 뼈를 걸어가지고 뼈의 힘으로 이렇게 버티면서, 이게 어르신들은 그 코어 약하신 어르신들은 앉아있는 거 보면 압니다. 배에 힘 하나도 안 주고 뼈 가지고 몸을 걸어가지고 버티고 있다. 그렇게 버티면 계속 뼈 부러지고 압박골절 계속 생기고 계속 나빠지십니다. 그래서 언제나 그러니까 배에 힘주고 배에 힘주지 않는 건 나쁜 습관이고요. 꼭 꾸부정하게 쓰는 건 나쁜 습관이고요. 꾸부정하게 앉는 건 나쁜 습관이고요. 배에 힘주지 않고 물건 들고 나쁜 습관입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저는 자가진단을 많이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가진단이란 건 뭐냐면요, 어떤 진단명을 붙이는 자가진단이 아니고요, 내가 뭐 할 때 아파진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내가 물건 들 때만 아프시다 그러면 물건만 일단 안 드시면 되고요. 내가 물건 드는 거랑 혹시 걷다 보면 아파진다, 이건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무리해서 많이 걸으면 안 되겠다, 며칠은. 내가 뭐 할 때 아파지는지를 생각해 보시는 게 이 통증 관리의 첫 번째입니다. 근데 내가 뭐 할 때 아파지는지가 정리가 안 되는 상태에서 병원을 가시면은 의사도 정확한 진단을 못 내려요. 보통 병원 가시면 어떻게 아프냐고 물어보고 뭐 할 때 아프냐고 꼭 물어봅니다. 그런데 이걸 설명을 우왕좌왕 잘 못 하시면은 환자분한테 그 약만 주고 지켜보고 쉬어보라는 말씀밖에 못 드리거든요. 근데 내가 뭐 할 때 아픈지 설명하실 수 있으시면은 당장 너무 뭐 진행성 마비가 있는 것만 아니면은 뭐 할 때 아픈지 구별을 해서 그 동작을 안 하시면서 통증이 줄어든 지켜보시면 되고요. 대부분 통증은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그 동작을 안 하면. 내 일상생활하면서 제일 아픈 그 동작만 안 하면. 그렇게 관리하시는 게 환자분들의 건강관리에 되게 중요한 습관입니다. 제가 환자분들한테 맨날 말씀드리는데 협착증 드신 분들 퇴원하실 때가 그 말씀을 드려요. 언제나 여러분이 퇴원하시면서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내가 어르신이 퇴행성 변화 있으시니까 안 아플 수가 없다고. 아프실 때 내가 뭐 할 때 더 아파지는지만 설명하실 수 있으시면은 환자분은 병원에 안 오실 수 있다고. 왜냐하면은 그거를 설명할 수 있다는 뜻은 좀 덜 아픈 걸로 피해서 그 동작을 계속 수행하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랑 같은 얘기입니다. 환자분들이 허리가 아프면 내가 뭐 할 때 더 아파지는지 생각을 하시고요. 그래서 그걸 안 하시는 걸 첫 번째로 하셔야 됩니다. 약국 가서 약 사 먹고 병원 가서 침 맞으러 가시는 게 아니라 그걸 먼저 하셔야 되고, 그거가 도저히 내가 찾아봤는데 안 찾아질 때, 내가 나를 더 이상 보호를 못할 것 같을 때 병원 가서 의사랑 선생님이랑 상의하시는 게 대부분의 경우 급속한 마비라든지 아주 극단적인 상황을 제외하고는 이 판단이 훨씬 더 저는 현명한 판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급성 통증은 대부분 염좌나 디스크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진정한 의미의 급성 통증은 왜 그러냐면은요, 보통 협착증은 전혀 급성 통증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는 이게 환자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피부를 이렇게 꼬집잖아요. 그럼 어느 순간이 지나면 우리가 아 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쭉 이렇게 돌아가는 동안 통각은 다 작용을 하는 건데, 우리가 어느 한계치를 이겨내면 내가 이걸 견딜 수 없는 아픔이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협착증은 기본적으로 환자분들이 갑자기 아파졌다고는 얘기하시지만 대부분의 요소는 이렇게 서서히 증가하다가 어느 시점에 더 아파졌다고 보시는 요소이기 때문에 급성 통증이라고 보기 좀 어려운 요소가 많습니다. 쓰다 보니 이 동작이 잘 안 된다, 이건 급성 통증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느닷없이 확 아파졌다, 그럼 이건 외상에 의한 급성 통증이라고 봐야 됩니다. 이런 급성 통증은 대부분 허리에서는 디스크 자체에 기인합니다. 왜냐하면 허리 인대들은 되게 두꺼운데 허리 인대가 너무 늘어날 정도로 힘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뭐 해부학적 연구에서 허리 인대를 잡아 뜯으려고 해도 뼈가 먼저 부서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허리 인대는 상당히 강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디스크에 기인한 통증이 대부분입니다. 디스크에 기인한 통증이 대부분인데 이 디스크에 기인한 통증을 디스크란 병이랑 오해하면 안 됩니다. 퇴행성 디스크에 기인한 병은 협착증이라고 이해를 하지, 디스크가 퇴행성 디스크에 기인한 병을 디스크라고 이해하시는 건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시는 거에 가깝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어찌됐든 좀 더 말씀을 드리면은 허리에 급성 통증이 생겼을 때, 갑작스럽게 통증이 생겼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냥 환자분들의 수준에서는 허리만 아프시면 염좌고요.
다리까지 내려가면 신경학적 증상이 있으면 디스크다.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디스크는 최초의 디스크가 탈출하는 시기에는 강한 허리 통증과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방사통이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 통증만 강하게 있으면 신경을 누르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조금 더 다리 쪽 방사통이 같이 동반되는 상태면요, 디스크를 싸고 있는 바깥 막이 깨져가지고 이게 튀어나온 걸 수가 있기 때문에 무리하면 확 더 나빠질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허리만 아프고 다리 쪽 방사통이 없으면 상대적으로 디스크보다는 추가 손상 가능성이 좀 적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거를 디스크 내부 상태 변화가 있어도 그걸 저희가 거의 염좌 쪽으로 해석하는 형태로 하고 있는 겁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자가 진단한다면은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은요, 환자분들 이렇게 말씀드려요. 본인 상태가 안정적인지 아닌지 보는 방법. 환자분이 아침에 양말 신으려고 허리 숙이잖아요. 그때 통증이 재현되면 불안정한 거예요. 허리를 숙이는 동작에서 통증이 더 생기면은 디스크의 압력이 더 가는 상황에 비례해서 통증이 재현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 자체가 허리를 숙이는 동작에서도 디스크의 용적이나 디스크의 눌림 정도가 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디스크가 있거나 아니면 염좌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허리를 숙였을 때 원래 아프던 통증이 재현이 된다면은 내 상태는 불안정한 거고, 함부로 운동하거나 일을 하면은 사태가 걷잡을 수 없어질 수 있다. 통증은 줄었더라도 어느 정도 좀 줄어든 상태라도 숙였을 때 비슷한 양상이 재현된다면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통증이 별로 안 줄었어도 숙였을 때 비슷한 양상이 재현이 안 된다. 그럼 상대적으로 좀 더 안전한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좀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